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ENTJ 강배기입니다. 전 세계인의 별이 되었다고 할 수 있는 빌보드 차트 1위 빅히트의 주식을 1인당 약 92억씩 받게 되는 방탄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잘생겼죠. 노래 잘 부르죠. 춤 잘 추죠. 글로벌한 규모의 팬덤을 갖추고 있죠. 선망의 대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아시아 변방의 작은 나라에서 중소 매니지먼트에 이름도 특이하고 애매하게 시작해 신화를 써내려간 그들은 도대체 어떻게 신화 속 주인공이 되었을까요? 제가 알고 있는 핵심 키워드는 진정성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요, 이 방탄의 진정성 신화의 연대기를 일목요연하게 통찰할 수 있는 툴이 있다면 얼마나 받아들이기 쉬울까? 그런 호기심이 생기더라고. 아, 진짜 있었더라고. 진짜 있었단 말이지. 여러분, 방탄의 진정성을 살피기 전에 이 진정성이 무엇인지를 규정해야 할 필요가 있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진짜 나를 찾아가는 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정성은 이 과정에서 외면과 내면이 다르지 않은 걸 뜻하는 거라고 말과 행동의 일치에서 나오는 거라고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근데 이 진짜 나를 찾는다는 게 삶의 다양한 문제와 맞물리기 시작하면서 어려워지죠. 너무 많은 문제들로 인해 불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은 거짓이 되어가는데요. 구체적으로 무엇이 우리의 삶을 거짓으로 만들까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불안입니다. 방탄의 초기 곡들에는 불안한 자신, 그리고 우리들의 자화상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좋은 집, 좋은 차, 그런 게 행복일 수 있을까? In Seoul to the sky, 부모님은 정말 행복해질까? 꿈 없어졌지, 숨 쉴 틈도 없이. 학교와 집 아니면 PC방이 다인 쳇바퀴. 같은 삶들을 살며 1등을 강요. 우릴 공부하는 기계로 만든 건 누구? 1등이 아니면 낙오로 구분. 짓게 만든 건 틀에 가둔 건 어른이란 걸 쉽게 수긍. 어른들은 내게 말하지 힘든 건 지금뿐이라고. 조금 더 참으라고, 나중에 하라고. 어른들이 하는 고백, 너넨 참 편한 거래. 분에 넘치게 행복한 거래. 그럼 이렇게 불행한 나는 뭔데? 공부 외엔 대화 주제가 없어. 밖에 나 같은 애가 넘쳐 똑같은 꼭두각시 인생. 도대체 누가 책임져줘? 그 많던 친구들은 하나둘씩 갈라지고 가족 없이 난 외롭게도 서울에서 맞는 세 번째 봄. 데뷔가 코앞이면 걱정 없어질 줄 알았어. 달라질 게 없는 현재에 난 눈을 감았어. 현실은 달랐고 주위에서 날 말려도 빛도 안 보이는 터널들을 나 홀로 걸었어. 난 달라졌을까? 다른 길을 택했다면? 멈춰서 뒤돌아봤다면? 난 뭘 보게 될까? 이 길의 끝에서 네가 서 있을 그곳에서. 원하는 성공에 도달할 수 없고 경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공포는 우리의 존엄을 훼손하죠. 우리의 의식은 살아남는 것 외에 다른 문제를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쪼그라들어요. 불안에 포획된 것입니다. 불안은 우리 시대에만 국한된 특별한 상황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어느 때보다도 삶 전반을 압도하고 있는 오늘의 불안은 시대가 만들어낸 것이고 사회 구조가 만들어낸 것입니다. 눈만 뜨면 시기와 열등감을 불러일으키는 대중매체에 노출되어 있죠. 한눈을 팔거나 걸음을 멈춘다면 곧바로 나락으로 떨어질 것만 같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실패를 용인하지 않아요. 실패하면 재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는 생각은 이 불안을 더 크게 만듭니다. 두 번째, 권력을 얘기합니다. 정치와 이 사회 문제들을 노래로 얘기하는데요. 교육은 산으로 가고 학생도 산으로 가. 21세기 계급은 반으로 나누죠. 있는 자와 없는 자, 신은 자와 없는 자, 입은 자와 벗는 자, 또 기를 써서 얻는 자. 이게 뭔 일이니? 유행에서 넌 밀리니? 떼를 쓰고 애를 써서 얻어냈지. 찔리지? 가득 찬 패딩 마냥 욕심이 계속 차. 네가 바로 등골 브레이커. 3포 세대, 5포 세대. 그럼 난 6포가 좋으니까 6포 세대. 언론과 어른들은 의지가 없다며 우리를 싹 주식처럼 매도해. 왜 해보기도 전에 죽여? 걔넨 enemy, enemy, enemy. 의지하는 것, 그게 바로 길들여지는 거야. 생각할 것인가, 생각당할 것인가, 체념과 순응을 할 것인가. 우리가 체념과 순응을 선택하면 우리는 우리의 존엄과 도덕적 자부심을 잃습니다. 자신의 고유성, 가치, 개성, 원칙을 저버리고 그 때문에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판단마저 그르칠 위험이 있죠. 한 직장인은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야 뒤늦게 자신이 한 행위가 옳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때는 제가 하는 일이 잘못이라는 것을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었죠. 회사가 시키는 일이라면 당연히 해내야 하는 것이 제 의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세 번째는 이기심입니다. 편협한 자기애는 세상을 자기 중심적으로 바라보게 만들죠. 사람을 인격적 존재가 아니라 도구로 취급합니다. 또 이기심은 나만 아니면 되라는 비열한 태도를 낳는데요. 부조리한 현실을 보고도 저항하지 않습니다. 지겨운 same day 반복되는 매일에 어른들과 부모님은 틀에 박힌 꿈을 주입해. 장래희망 넘버원 공무원? 야마, 네 꿈은 뭐니? I want a big house, big cars, big ring. But 사실은 I don't have any big dreams. 난 참 편하게 살아. 꿈 따위 안 꿔도 아무도 뭐라 안 하잖아. 전부 다 다 다 똑같이 나처럼 생각하고 있어. 왜 말 못하고 있어? 공부나 하기 싫다면서? 학교 때려치기는 겁나지? 이거 봐, 등교할 준비하네 벌써. 세상에 대한 정면 승부를 피하고 안정적이고 편안한 삶을 살기를 바라는 부모님의 마음과 세상의 시선을 공무원이라는 대명사로 표현하고 지겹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그저 그런 탈출을 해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생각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요. 조금만 생각해보면 내가 세상의 중심일 리는 없는데 말이죠. 사람들은 누구나 세상의 중심에 있고요. 우리는 각자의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서로를 비추는 밀접한 관계망 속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기심은 타인을 자기 존재의 근원으로 이해하지 못한 뒤틀린 자아상이 만든 망령입니다. 앞에서 우리 삶을 거짓으로 만드는 세 요소를 불안, 권력, 이기심이라고 했습니다. 이 속박과 한계를 떨치려고 떠난다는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떠남은 일시적인 거 아닐까요? 도피이며 판타지가 아닐까요? 떠나지 않기로 하는 일은 떠나는 일보다 더 큰 용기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삶을 정면으로 마주하려는 의지이며 속박과 구속에도 불구하고 제 땅에 두 다리를 박고 버티려는 비장함과 결연함의 소산입니다. 떠나야 한다면 다시 물어야 합니다. 내가 맞서 싸워야 할 상대가 과연 어디에 있는지를. 방탄은 아마도 스스로에게 단호히 물었을 겁니다. 정면으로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는지를. 진정성 있는 삶을 살고자 할 때 생각해야 할 첫 번째 관문은 진정성을 되어감, 성숙의 과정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성숙은 세상을 바라보는 인식틀이 바뀌면서 이전과 달리 더 복잡하고 차원 높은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의식의 발달 과정이라고 해요. 눈을 감고 아직 여기 서 있어. 사막과 바다 가운데 길을 잃고서 여전히 헤매고 있어. 어디로 가야 할지. 이리도 많을 줄 몰랐어. 가지 못한 길도 갈 수 없는 길도. 어른이 되려는지. 숨이 차오르고 뒤틀린 현실에 눈 감는 매일 밤. 울리는 비극의 오르골. 미치도록 좋았지. 달콤함에 중독된 등신. 놓치긴 싫었어 악마의 손길을. 이 지옥에서 날 꺼내줘.
이 고통에서 헤어날 수 없어. 벌받는 나를 구해줘. 더 깊이 더 깊이 상처만 깊어져. 되돌릴 수 없는 깨진 유리 조각 같아. 더 깊이 매일이 가슴만 아파져. 내 죄를 대신 받던 연약하기만 했던 너. 세상은 절망의 또 다른 이름. 나이키는 지구의 또 다른 지름. 나는 나의 모든 기쁨이자 시름. 매일 반복돼 날 향한 좋고 싫음. 이 어둠 속을 그냥 걷고 또 걷고 있어. 행복했던 시간들이 내게 물었어. 넌 정말 괜찮은 거냐고. 난 대답했어. 아니, 나는 너무 무서워. 그래도 여섯 송이 꽃을 손에 꼭 쥐고 난 걷고 있을 뿐이라고. 두 번째는 죽음입니다. 방탄의 지민님이 살해 협박을 받았던 순간이 있더라고요. 2017년 4월 미국 콘서트를 앞둔 시점이었습니다. SNS를 통해 콘서트 날 지민에게 총을 쏘겠다고 예고했대요. 지민님의 얼굴, 총, 콘서트 배치도, 죽은 돼지 등의 사진을 SNS에 올려서 불안감을 가중시켰다고 합니다. 아이돌이라는 업은 화려한 조명에 둘러싸여 있어서 우리는 그들의 밝은 부분을 먼저 보기 마련이죠. 하지만 안티들도 심심찮게 있으며 과몰입되어 있는 극소수 안티들의 직간접적인 가해로 인해 상처를 빈번하게 받고 죽음의 불안과 공포도 우리보다 더 자주 느낄 겁니다. 누구나 그렇듯 우리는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싶지 않아 해요. 죽음이라는 말조차 입에 담거나 상상하기를 싫어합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삶의 진정성을 고뇌할 수 없게 되었어요. 티벳의 영적 스승 소갈 린포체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죽는 것을 상상하는 것은 기만적인 삶 전체를 드러내고 일생을 한순간에 전복시킨다. 자신의 참모습을 대면했을 때 텅 비어있는 나 자신을 만나는 공포를 느끼게 한다. 이것이야말로 죽음에 대한 잘못된 이해라고 해요. 죽음의 공포가 불러오는 불안과 불확실성을 회피하기 위해 애써 죽음을 잊고 지우는 거죠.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근원에 대한 사색이 아니라 의미도 목적도 모르는 전진과 진보에 매달리게 됩니다. 어차피 죽을 거 뭐하러 열심히 사냐는 허무주의도, 어차피 죽을 거 죽음 그 너머의 영원과 영혼의 세계를 좇는 것도 죽음에 대한 잘못된 이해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죽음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는 무엇일까요? 방탄이 올해 내놓은 곡 Black Swan에 약간의 힌트가 있습니다. 자꾸 초점을 잃어. 이젠 놓아줘 싫어. 차라리 내 발로 갈게. 내가 뛰어들어갈게. 가장 깊은 곳에서 나는 날 봤어. 무용수는 두 번 죽는다. 첫 번째 죽음은 무용수가 춤을 그만둘 때다. 20세기 현대무용의 거장 마사 그레이엄의 말입니다. 이 곡은 자신들의 깊은 내면으로 들어가 예술가로서 숨겨둔 그림자를 마주하고 음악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깨닫는 과정을 그렸다고 해요. 마사 그레이엄의 명언에서 모티브를 얻어 만들게 된 곡이고요. 결국 죽음에 대한 제대로 된 직면은 우리에게 삶이 대체 무엇인지 탐색할 것을 명령한다는 거죠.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묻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죽음의 시간은 정해진 바가 없다는 것. 우리는 내일 죽을 수도, 10년 후에 죽을 수도, 5분 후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삶이 무엇인가를 소유하고 완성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을 진정성으로 채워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진정성을 찾기 위한 세 번째 관문은 고난입니다. 같은 날 같은 달 24/7 매번 반복되는 매순간, 어중간한 내 삶. 20대의 백수는 내일이 두려워 참 웃기지? 어릴 때는 뭐든 가능할 거라 믿었었는데 하루를 벌어 하루를 사는 게 빠듯하단 걸 느꼈을 때 내내 기분은 컨트롤 비트 계속해서 다운되네. 우리가 그토록 기다린 내일도 어느새 눈을 떠보면 어제의 이름이 돼. 내일은 오늘이 되고 오늘은 어제가 되고 내일은 어제가 되어 내 등 뒤에 서 있네. 삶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살아내는 것. 그렇게 살아내다가 언젠간 사라지는 것. 갈 길은 먼데 난 제자리니 답답해 소리쳐도 허공의 메아리. 해가 뜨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두우니까 먼 훗날에 넌 지금의 널 절대로 잊지 마. 지금 네가 어디 서 있든 잠시 쉬어가는 것일 뿐 포기하지 마. 알잖아. 안전하다는 것은 분명 유혹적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현재 익숙함이 만든 환상이지 행복과 성장을 계속해서 보장하는 것은 아니죠. 우리의 뇌는 안전하고 익숙한 것을 선호하지만 동시에 미지의 것을 주목하고 흥분합니다. 우연과 불확실성을 인정하고 그 안에 뛰어들어 이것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행복이 찾아온다고 하네요. 이걸 아는 게 진정성에 있어서 중요하고 영웅, 진정성을 갖춘 히어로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랍니다. 영웅 신화란 결국 비전을 품은 사람들의 자기 극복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삶은 서서히 죽어가는 것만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난관을 넘어 이루어야 하는 원대한 이상이 있고 운명에 맞서 그 운명을 개척하라고 주문합니다. 거기에 새로운 생명의 법칙이 있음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신화학자 조셉 캠벨에 의하면 이 영웅의 스토리는 세계로부터의 분리, 힘의 원천에 대한 통찰, 그리고 황홀한 귀향이라는 세 가지 패턴으로 나눠진다는데요. 이거 완전 방탄 이야기잖아. 네 번째 관문, 서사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 삶의 전기 작가입니다. 작가는 스토리를 만들어내죠. 우리는 우리의 경험을 선택적으로 재구성함으로써 우리 삶의 창조자가 됩니다. 자아는 그 안에서 태어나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를 narrative self, 서사적 자아라고 부르는데요. 우리는 쉼없이 마주치게 되는 상황에 따라 지속해서 과거에 대한 기억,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고 자신이 누구인지, 왜 그 일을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만듭니다. 의미를 만들고 정체성을 창안하는 방법으로 삶의 이야기를 활용하는 것이죠. 과거를 재구축하고 미래를 상상하며 우리 삶을 의미 있고 일관성이 있으며 목적 있는 삶으로 통합합니다. 우린 다 개돼지, 화나서 개돼지, 황새대 뱁새, 전쟁이야 all day. 미친 세상이 우리를 미치게 해. 뉴스를 봐도 아무렇지 않다면, 그 댓글이 아무렇지 않다면, 그 증오가 아무렇지 않다면 넌 정상 아닌 개 비정상. 나에겐 이름이 없구나. 나도 너의 별이었는데 넌 빛이라서 좋겠다. 난 그런 널 받을 뿐인데. 무너진 왕성에 남은 명이 뭔 의미가 있어. 죽을 때까지 받겠지? 네 무더운 시선. 아직 난 널 돌고 변한 건 없지만 사랑의 이름이 없다면 모든 게 변한 거야. 넌 나의 사람, 사람, 사람. 넌 나의 바람, 바람, 바람. 넌 나의 자랑, 자랑, 자랑. 넌 나의 사랑, 단 한 사람. 모두 내 피와 살이 되겠지. No fear, 방법을 알겠으니 작은 것에 브리드. 그건 어둠 속 내 산소와 빛. 내가 나이게 하는 것들의 힘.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스크림. 미치지 않으려면 미쳐야 해. 나를 다 던져 이 두 쪽 세상에 제 발로 들어온 아름다운 감옥. 또한 앨범 구성만 봐도 서사, 즉 스토리텔링으로 가득합니다. 2017년부터 2018년까지 이어진 Love Yourself 3부작 DNA와 Fake Love, 아이돌이 대표곡으로 있는데요. 순수한 소년이 사랑을 시작할 때 감정을 담은 1부 Her, 이별에 대한 방탄소년단의 견해와 이중적 메시지를 담은 2부 Tear, 나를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라는 메시지를 담은 3부 Answer까지. 방탄에게 있어서 서사, 스토리텔링은 그들이 가진 최고의 매력과 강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관문은 목적이네요. 목적의식은 당장의 목표 달성을 넘어서 궁극적으로 더 큰 목적이 존재한다는 느낌입니다. 목적은 자신을 충분히 동기부여시키고 그래서 끝없는 정진을 가능케 하며 존재의 한계를 넘어 탁월함에 이르게 하는 삶의 종착지죠.
Last November, BTS launched the Love Myself campaign with UNICEF, building on our belief that true love first begins with loving myself.
방탄은 본인들의 목적, 그 삶의 의미를 한국의 어떤 아이돌보다 special하게 밝힌 바 있습니다. 바로 유엔 총회에서죠.
I like to ask all of you, what is your name? What excites you and makes your heart beat? Tell me your story. I want to hear your voice. I want to hear your conviction. No matter who you are, where you're from, your skin color, your gender identity, just speak yourself. Find your name and find your voice by speaking yourself.
우리 삶의 목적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만이 전부는 아닐 겁니다. 충동과 욕망을 넘어서 우리가 정작 물어야 할 질문은 무엇을 하고 싶은가가 아니라 무엇이 중요한 일인가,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는 아닐까요? 적어도 이 질문을 견지할 때 욕망의 추구가 주는 자기 배반과 저급함이 없습니다. 변덕스러운 욕망에 휘둘리는 불안감과 초조함이 없죠. 대신 삶의 가치, 의미, 책임을 탐색하고 사명감, 신념, 긍지, 자부심을 주는 목적을 발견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진정성을 획득하는 여섯 번째 관문은 헌신입니다. 삶의 목적은 헌신을 통해 구체성을 획득하죠. 목적은 있으나 헌신이 없거나 헌신한다고 말하지만 구체적인 결단과 행동이 없는 목적은 공상입니다. 헌신 없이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자아의 이상, 목적을 구현할 수 없고 삶의 진정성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진정성 있는 삶이란 장담에서 오는 게 아니라 헌신에서 온다고 해요. 이 헌신에는 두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 그 하나는 결단입니다. 결단은 살아온 삶과 앞으로 살아갈 삶을 상상하는 가운데 이 목적에 따라 살겠다는 결심입니다. 결단 없는 삶은 허무, 회의, 체념과 동거하며 삶의 의욕을 꺾어요. 우리의 서사는 결단이라는 국면을 통해 극적 구조로서 전환이 되는데요. 역동하는 스토리가 시작되는 거죠. 헌신의 또 다른 요소는 전념입니다. 전념은 결단을 지속하는 행위인데요. 목적은 결단으로 시작해 전념을 통해 완성됩니다. 이 전념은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과제를 만들어내고 여기에 뛰어들어 눈에 보이는 결과를 이끌어내죠. 결과는 목적과 현실 사이를 잇는 징검다리가 되고요. 이 징검다리가 다시 전념의 동기가 됩니다. 전념은 물질적 보상 따위에 유혹되는 게 아니라 전념 자체가 주는 성장 과정에 의해 동기부여가 됩니다. 방탄의 음악과 춤이 이 헌신, 결단과 전념의 모든 소산물이겠지만요. 헌신의 관점으로 저는 하나를 더 조명해보고 싶습니다. 바로 소통하는 컨텐츠들이에요. 지금 여기 유튜브를 해외 팬들과 소통하는 창구로 거점을 잡아서 부지런하게 컨텐츠들을 양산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뮤직비디오 쩔어를 기점으로 리액션 영상과 더불어 유튜브 내에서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불타오른에도 주목을 받으면서 각종 해외 차트에서 떡상하기 시작합니다. 유튜브를 적극 활용해야겠다는 결단, 활동 안 하는 비수기에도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겠다는 결단, 실제로 콘텐츠들을 부지런히 뽑아내며 올리는 그 전념, 그것들이 빌보드 1위까지 오르는 신화를 만들어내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관문, 일상입니다. 원래라면 이 일상은 일상에서의 한 걸음을 의미합니다. 한 번에 10걸음, 100걸음을 걷기에는 우리의 현실을 구속하는 제약이 너무 많죠. 그래서 진정성의 여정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는 바로 이것, 자기 존엄이라고 합니다. 진정성의 문제는 외부의 압력 속에서도 존엄을 지키며 자아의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 투쟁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니체는 가혹한 시련 속에서도 품격을 잃지 않는 고양된 삶을 사는 인간의 모습을 그리스의 비극에서 발견했습니다. 비극 작품의 주인공들은 하나같이 피할 수 없는 운명에 맞서 싸웠죠. 그 과정에서 견디기 힘든 극단의 불행을 겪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비극을 통해 가장 고귀하고 용감한 인간의 정신을 드러냈어요. 주인공들은 운명에 의해 파멸될지라도 고결함을 잃지 않고 쓰디쓴 고통을 받아들였습니다. 니체는 이 비극 속 영웅들에게서 생에 대한 무한한 긍정과 인간 영혼의 강인함을 봤습니다. 삶이 비극적이고 굴욕적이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래도 마지막 이 도덕적 자부심에서 오는 자기 존엄을 생각해야 한답니다. 그것은 주체적으로 삶의 문제와 맞서고 자신과 삶을 사랑하는 힘입니다. 사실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에게나 일상이 있는 거지 방탄처럼 모두의 주목 속에 사는 아이돌에게 일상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겠죠. 대신에 방탄은 이미 우리의 일상에 영향력을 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음악, 춤, 그리고 메시지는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일상의 힘든 환경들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존재 의미를 가질 수 있게 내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며 행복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지 나의 이야기를 말할 수 있게 우리의 일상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방탄의 노래와 그들이 겪은 에피소드를 우리 삶을 거짓으로 만드는 세 가지 불안, 권력, 이기심과 우리 삶의 진정성을 획득하기 위한 7개의 관문, 성숙, 죽음, 고난, 서사, 목적, 헌신, 일상의 순서대로 이해해봤습니다. 이 모든 내용들은 바로 이 책 진정성의 여정에서 가져왔어요. 책의 구성을 소개하는 건 지금 해봤자 같은 내용 반복이니까요. 제가 이 책을 한번 읽고 이번 컨텐츠를 준비하며 이 책에 대해서 느낀 건 한 명의 평범한 사람이 진정성을 어떻게 잃었으며 어떻게 획득해 나가야 하는지를 직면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설명하는 책이라는 것이었죠. 나의 개별성이 삶의 본질적 문제와 위험을 직면하고 시대정신과 조화롭게 잘 어우러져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는 말과 마음과 행동에 일치된 상태, 이게 진정성이지 않을까 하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저는 이기심과 개별성의 의미를 섬세하게 구분해야겠다는 생각했습니다. 저자는 이기심으로 흐르는 개인주의를 경계해야 한다고 말해요.
이에 상당 부분 동의하지만 남과는 뚜렷이 구별되는 본인의 개별성에 눈을 떴을 때 진정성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기심은 경쟁에서 비롯되고 남의 이익을 빼서 나를 이롭게 하는 마음이라 본다면 개별성은 비교하지 않는, 비교할 수 없는 나의 고유 가치에 눈을 뜨는 것이라고 구분을 지어봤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개별성을 가장 뚜렷하게 가질 수 있는 역사적으로 최고의 시기를 살고 있지만 동시에 지켜내기 가장 어려운 시기에 살고 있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SNS로 초연결 시대에 살고 있으면서 다들 비슷하게 살고 생각하게 되잖아요. 하지만 그 SNS를 활용해서 본인만의 개별성을 뚜렷하게 가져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에 어떤 것을 선택할지 가치 판단을 스스로 해보는 거 나쁘지 않겠습니다. 자, 그동안 줄곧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은 책이 있다고 이전 영상들에서 언급해왔던 진정성의 여정, 이 책을 방탄의 스토리에 녹여 설명을 해봤습니다. 살면서 제 고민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이 진정성입니다. 매 순간 어떻게 하면 완전하고 진정한 나 자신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이를 기준으로 선택하며 살아가는데요. 진정성의 여정을 읽으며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저의 허물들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죽음, 서사라는 키워드가 되게 중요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죠. 앞으로도 저는 이 채널에서 나를 얘기하고 내가 바라보는 세상을 얘기할 겁니다. 저를 바라봐주는 구독자분들께도 도움이 되고 저도 이롭게 할 수 있는 걸 연구할 거고요. 진정성 있는 컨텐츠를 계속 만들고 싶네요. 여러분, 우리도 누군가의 꿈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단 이 꿈과 메시지의 의미를 스스로 섬세하게 날카롭게 다듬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저도 계속 노력할 겁니다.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에서 나오는 문구로 오늘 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청춘이란 늘 지금보다 더 나은 세상을 꿈꾸어야 하오. 꿈꾸는 자와 꿈꾸지 않는 자, 도대체 누가 미친 거요? 장차 이룰 수 있는 세상을 상상하는 내가 미친 거요? 아니면 세상을 있는 그대로만 보는 사람이 미친 거요? 화이팅!
Only you move me to the rhythm.